구 회 방송에서는 마침내 가려졌던 진실이 그 어두운 장막을 걷어내고 세상 위로 드러났다. 여리 김지연 분은 오랫동안 강철 이육성제 분에 의해 숨겨졌던 외할머니 넙덕길혜연 분의 죽음에 얽힌 진실과 마주하게 된다. 그녀는 단순히 강철이의 폭주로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니었다. 충격적인 진실은 이정 김지훈 분의 침묵과 함께 수면 위로 떠올랐다. 넙덕은 단순한 무당이 아닌 왕조의 저주를 끊어내기 위해 목숨을 내던진 천도무였다. 그녀는 이정에 부친 선왕 송제의 분에게 빙의한 악령 팔척귀를 천도하려다 오히려 팔척귀의 반격에 의해 무참히 죽임을 당했다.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이 궁 안에서 벌어졌던 것임을 알게 된 여리는 어릴 적 들었던 흐릿한 비명과 붉게 물든 수건의 기억을 떠올리며 무너지고 만다. 한편 궁궐 바깥에서는 더 깊은 어둠이 꿈틀거리고 있었다. 풍산 김상호 분은 자신의 과거를 발판 삼아 한때 연매를 행하던 비열한 삶에서 벗어나 흑막 김봉인 손병호 분의 수하로 들어가 있었다. 그는 넙덕의 손녀가 여리라는 사실, 이무기 강철이가 그녀 곁을 떠나지 않고 있다는 점, 심지어 윤감육성제 분의 몸에 이무기가 빙의해 있다는 결정적 정보까지 김봉인에게 밀고한다. 그 순간 김봉인의 얼굴에 떠오른 것은 전율 어린 전율이었다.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팔척귀의 기운을 이용해 왕조를 무너뜨릴 야욕을 품고 있었던 인물. 넙덕은 그 악한 계획을 막기 위해 팔척귀 천도를 시도했지만 풍산이 꾸민 덫에 빠져 생명을 잃었던 것이었다. 무너진 듯 주저앉은 그녀는 떨리는 어깨로 어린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다. 이제 운명의 바람은 궁궐 안팎으로 폭풍처럼 몰아치고 있다. 팔척귀, 이무기, 그리고 인간의 욕망이 얽혀있는 피의 구도 그 한가운데에 여리가 서 있다. 상처받은 여인의 마음을 어찌 달래주어야 할지 몰라 전전긍긍하던 강철이는 비비조 한결분에게 여리를 지켜봐 달라고 부탁했다. 하지만 비비는 여리보다 강철이의 상태가 더 걱정했다. 그런데도 여리를 쫓아다니는 편이 둘 사이를 찢어놓기에 용이하다고 여긴 비비는 강철이의 뜻에 따라 여리의 곁을 지켰고 궁궐 한켠에서 여리가 수살귀 오김송수이 분과 고민 상담하는 모습을 목격하며 여리도 강철이에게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여리가 걱정돼 어쩔 줄 몰랐던 강철이는 급기야 이정에게 코칭을 받아 웃음을 자아냈다. 인간 사내의 마음을 배워가는 강철이의 모습을 흥미롭게 보던 이정은 그저 따뜻이 안아주고 마음을 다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라 조언했다. 한편 궁궐 내에서 은밀한 행보를 이어가던 김봉인은 검서관 윤갑의 몸에 빙의한 강철이 그리고 여리의 존재를 제 눈으로 확인했다. 또 이정이 노비개혁이라는 대업을 이루고자 용담골에서 낙향 생활을 하고 있는 최원우한 내상분을 좌의정에 앉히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직접 칼을 빼들었다. 김봉인은 강철이를 여리에게서 떼어나 여리를 제거하려는 심산으로 병조판서 곽상충윤승분과 공모했고 풍산을 이용해 대비한 수연분을 휘둘러 최원우의 입궐을 막았다. 이 과정에서 대비가 광안문집이라는 의문의 서책을 언급하며 최원우를 압박하고 책 내용이 세상에 알려질 것을 두려워한 최원우가 대비의 뜻에 따르기로 결정해 광안문집이 감추고 있는 비밀이 무엇일지 궁금증을 높였다. 최원우의 낙향을 시작으로 김봉인의 섬뜩한 계략이 하나 둘 실행됐다. 곽상충이 보낸 괴한들에게 연금 차청화분이 납치를 당한 것. 이 사실을 알리 없는 윤갑의 집에서는 강철이와 여리의 애정 싸움이 벌어졌다. 귀향을 앞둔 인선신 슬기분이 떠나기 전 윤갑을 만나러 오는 바람에 여리가 강철이와 인선의 관계를 오해하고 질투했고 여리로 인한 가슴앓이로 배알이 뒤틀린 강철이 역시 보란듯이 여리의 질투심을 자극하며 티격태격 냉전이 펼쳐졌다. 그녀의 눈물 앞에 그는 작아졌고 죄책감과 무력함에 시달렸다. 끝내 강철이는 동생 비비조 한결분을 찾아가 여리를 지켜봐 달라며 부탁한다. 궁궐 한켠 수살귀 오김송수이분과 함께 속마음을 나누는 여리의 모습에서 비비는 묘한 떨림을 느낀다. 여리 역시 강철이를 향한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있었던 것. 김봉인 손병호분은 윤갑의 몸에 빙의한 이무기, 그리고 그 곁을 맴도는 여리의 존재를 직접 목격했다. 그의 눈빛은 순간 마치 오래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춘 듯 번뜩였다. 동시에 이정이 추진 중인 노비개혁이 궁궐을 뒤흔들 예고된 재난임을 감지한 그는 행동에 나섰다. 이정이 좌의정 자리에 앉히려 한 인물 용담골에 낙향해 있던 최원우한 내상분을 저지하기 위해 김봉인은 곽상충윤승분과 손을 잡고 풍산을 앞세워 대비한 수연불을 조종한다. 그녀는 최원우가 과거에 집필했던 광안문집을 언급하며 심리전을 걸었다.
그 한마디에 최원우의 눈빛이 흔들렸다. 책 속에는 왕실과 귀신, 그리고 한때 잊힌 의식의 진상이 담겨 있었다. 그는 결국 침묵하며 대비의 뜻에 따르기로 한다. 이로써 광한문집이 감추고 있는 비밀은 또 하나의 미스터리로 남게 된다. 김봉인의 계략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곽상충이 보낸 괴한들이 무녀 영금 차청화분을 납치해갔고 궁궐 내 혼란이 증폭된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 윤갑의 집에서는 전혀 다른 온도의 전쟁이 시작되고 있었다. 귀향을 앞둔 인선신 슬기분이 윤갑을 찾아온 순간 여리의 가슴 속에 질투라는 불이 타오른다. 그녀는 인선과 강철 이윤갑의 다정한 기류를 오해하고 마음속 소용돌이에 휩싸인다. 강철이 역시 여리의 반응에 가슴이 뒤틀린다. 인간과 신의 경계에서 헤매는 그에게 그녀의 질투는 어쩌면 유일한 희망이자 고통이었다. 말로는 다하지 못할 감정이 두 사람 사이를 뒤흔들며 결국 티격태격 냉전이 벌어진다. 여리와 강철이의 관계는 흔들리고 김봉인의 어둠은 더욱 깊어져가며 광한문집과 영금의 행방까지 엮인 궁궐의 권력 구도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다. 김봉인의 안경 제작 의뢰라는 미끼에 홀로 궐 밖으로 나섰던 여리는 낯선 골목에서 검은 그림자들의 습격을 받는다. 아무런 경고도 없이 시작된 공격 속에서 여리는 비틀거리며 도망치지만 주위엔 도움을 요청할 사람도 없었다. 같은 시각 강철이는 한 통의 서신을 받는다. 처음엔 그저 무심히 그 종이를 구겨버리려 했으나 손이 떨렸다. 속절없이 당하고만 있는 그녀의 모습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인선의 진심 어린 마음을 외면한 채 영금을 구하기 위한 길로 몸을 던졌다. 그 시각 영금이 감금된 폐창고로 잠입한 강철이는 곽상충이 이끄는 무리들과 정면으로 맞붙는다. 빗발치는 공격 속에서도 그는 압도적인 무예로 적들을 하나둘 쓰러뜨려간다. 그러나 정작 마지막에 마주한 곽상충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다. 강철의 기운이 그 앞에선 마치 벽처럼 튕겨나갔다. 곽상충의 품 안에서 드러난 건 붉은 기운이 서린 이무기 봉쇄부적.
그것은 풍산이 직접 내려준 이무기의 힘을 꺾는 저주 그 자체였다. 쏟아지는 빛과 기운의 폭풍 속에서 곽상충은 잠시 밀려났고 두 이무기는 그 틈을 타 영금을 구해낸다. 한편 여리 역시 필사의 도주 중 마주친 행차 중이던 이정과 내금위 군관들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한다. 말에서 내려 그녀를 감싸 안은 이정의 눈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고 여리는 그 품에서 잠시 숨을 돌리며 겨우 맥을 잇는다. 강철은 여리의 떨리는 어깨를 감싸 안고 천천히 그녀의 눈물을 닦아준다. 그리고 그 순간 망설임도 거리낌도 없이 그녀의 입술에 입을 맞춘다. 그 입맞춤엔 수백 년을 이어온 신의 고독과 인간의 애절한 사랑이 모두 녹아 있었다. 상처 위에 입맞춤을 건네듯 이무기와 무녀의 운명은 그날 밤 비로소 하나가 되었다.